추운 날에 후끈함을 위해서 이거라도 주고 하나 시켰습니다. 와. 자, 목에 한번 불을 한번 태워봅시다. 파이어. <laughs> 안녕하세요, 야미 여러분. 아, 날이 추워가지고 입이 얼었습니다. 정말 오늘 최고의 강추위입니다. 강추위. 자, 이런 날에는 얼큰한 시뻘건 국물 짬뽕이 생각납니다. 자, 짜잔, 칠성차이나. 여기는 북구 칠성동이고요. 자, 예전에 제가 게살 야채 탕면 꼭 울면 같은 비주얼의 그 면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집에 짬뽕도 잘하거든요. 오늘 짬뽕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도 추운데 아우 손 시려. 같이 짬뽕 한 그릇 때리러 가시지요. 야미 고고! 자, 여러분들 홀에 들어오시면은 요런 느낌 한 여덟 테이블 정도 있습니다. 저희는 세트를 시켰습니다. 짬뽕 두 개, 미니 탕수육. 자, 짬뽕 한 그릇에 칠천 원인데요. 요 미니 탕수육 요것도 칠천 원입니다. 자, 보시면은 끄바로 스타일 찹쌀 탕수육입니다. 아, 잘 튀겨져 나왔습니다. 와, 요런 느낌 좋죠? 예. 자, 그냥 요 된장 소스에다가 자, 찍어가 막 한 입에 음, 여러분들 이 맛 아시죠? 음, 맛있다 진짜. 자, 탕수육 먹는 동안 짬뽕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세트 메뉴다 보니까 다소 짬뽕의 양이 조금 적은 감이 있습니다. 추운 날에 후끈함을 위해서 이거라도 주고, 자, 사천 원짜리 하나 시켰습니다. 와. 자, 목에 한번 불을 한번 태워봅시다. 파이어. 우와, 불타오르네. <laughs> 비티에스가. 와, 역시, 응? 식도를 타고 막 불기둥이 막 솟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푹 찍어가 막, 와, 맛있죠? 음. 자, 여러분들, 탕수육 드실 때 요거는 저만의 스타일입니다. 요 춘장에다가 요래 딱 찍어가 요래 한번 잡숴봐요. 저는 요걸 개인적으로 참 좋아해요. 개꿀맛? 자, 저는 짬뽕을 먹을 때 식초 투하.
자, 요래가 한번 잡사봐야 제 스타일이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합니다. 자, 아, 진짜 짬뽕 대구에 뭐 삼 대 짬뽕 하잖아요. 저는 누가 그런 삼 대 짬뽕을 지었는지 모르겠어요. 제 나름대로 여기에도 삼 대 짬뽕 안에 들어가요. 진짜 아주 좋습니다. 묵직하고 적당한 간에다가 육향이 아주 많이 나요. 이 집에 짬뽕이 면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면이 제가 먹었는 짬뽕 중에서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음, 지금 점심시간에 가고 오면서 지금 홀이 만석입니다. 만석. 자, 여기 오시면은 공깃밥도 무료로 마음껏 드실 수가 있어요. 모자라신 분들은 공깃밥 투하하시면 됩니다. 음, 진짜 추운 날에는 짬뽕 최고입니다. 최고. 에, 형님 밥 투하해 주세요. 투하. 음, 넉넉하게 양껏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짬뽕 다 드시고 나면은 밑에 깔려있는 마지막 마늘을 씹을 때 그 맛을 아세요? 음. 짬뽕 국물 완뽕 하신 분들만 느낄 수 있는 마지막에 밑에 깔려있는 마늘의 맛을 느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야, 쭉 아껴둔 탕수육.
맛있죠?
짬뽕 얼큰한 거 먹고 위를 보호하라고 또 요 야쿠르트를 주시네요. 자, 유산균 백억 마리 들어갑니다. 어허.
개꿀맛?
아, 좋다. 여러분들 올 한 해 노라야미 티비를 시청해 주셔가지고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내년에 만나요. 안녕.